해야 하니까 우선 집 들어가야겠네.
잘 일어났다.
잘 일어났다.
속도가 어느 정도 빠르지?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경찰서님. 자,
한번 도둑이 있나 볼까나.
어,
오늘은 아무도 없네.
어.
따라라, 와.
아니, 오늘은 그냥 외출 한번 나가봐야겠다.
오늘 여기 쇼핑이잖아.
아직 눈치를 못 챘어.
어딨지? 도대체 도둑이 찾아봐야 되는데.
이 집은 참 넓네.
도둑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안에 경찰이 있는 것 같다.
외출, 외출.
왜 어디 갔지 도둑이?
맞다.
여길로 점프맵을 해서 갈 수가 없잖아.
맞다, 뭘 놓고 왔어.
드디어.
어!
핫!
야!
내가 잡아주겠어.
경찰서님 빨리 잡아주세요.
알았어요. 지금 어디 있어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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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2층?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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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들켜버렸군.
응? 오, 미안, 미안, 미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들켜.
감옥으로 갑시다.
어이, 저기다!
예, 내가 속도의 왕이라고.
있다!
오늘은 작전에 실패하는 건가? 그럼 잘 있어라.
여기서 도망치다.
이제 보물을 빼앗을 수 있는 건가? 타이밍을 잘
나 배터리 없어, 배터리.
아, 도둑을 못 잡았나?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직은 경찰도 눈빛을 못 찾았네.
뭐예요?
다행이다. 님들 안녕. 여기는 뭔데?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아, 참 끈질기네.
도둑이 여러 못을 입혔나? 아, 들어갔네.
무슨 소리야?
빨리빨리 잡아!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아, 여기, 여기. 아. 야야,
아, 저기에 보물이 있나 보네. 아직은 모르고 있는 주인.
아직은 멀쩡해. 아까 도둑이 있었는데 왜 없어졌지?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모르는 척해.
때리지 마.
나 진짜 안 때리는데.
모르는 척해. 나 아까 게임을 때리지 말라니까. 너 아까 게임을 때리지 마. 모르는 척해. 아, 다시 올라가 봐야겠다. 여기 아니었나? 아, 저기였지? 가봐야지. 어? 아직 있어. 흙은 없어졌는데. 창밖에는 아직 비가 오는데. 야, 또. 나 아직 살아남았지.
아, 알겠습니다.
아, 심심해. 자고 싶다. 다시 가봤다. 어? 흙이 생겼는데 경찰서 아저씨가 있나? 어? 돈이 없어졌잖아. 어?
안녕, 주인.
야, 도둑!
길이 막혔어. 아이고, 왜 이렇게.
경찰 아저씨가 또 왔네. 안녕. 내가 도둑 고양이라고. 아무도 날 못 잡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한번 경찰과 한번 도둑하고 도둑이 사람을 이렇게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 제목은 도둑이 돈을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그 제목이고요. 재밌게 잘 봐줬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연극을 할 수도 있답니다.
맞아요. 자, 다음에는 재밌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만 빠이빠이.
바이바이.